금강유역 환경청장님, 지난 9월 26일 충북 김영환 지사가 기자회견을 했어요. 네, 청남대 초가정이랑 무인도 사이에 540m 다리를 설치하겠다는데, 청장님, 충북이 이 개발 사업 추진하면서 금강청에 사전 협의한 적 있습니까?
받았습니다. 예. 현재까지는 현재까지 그 구체적인 저희가 사업 계획을 받아보거나 어떤 협의를 받은 적이 없어서 예.
이거 됩니까? 안 됩니까? 아니, 언론에 자세하게 나와 있는데 되는지 안 되는지 답변도 못 하세요? 이 사업 되는 사업입니까? 안 되는 사업입니까? 자, PPT 보세요. 대청호는 1980년부터 상수원 보호구역입니다. 큰 섬 소유주가 충북인데 이 지도 보시면은요, 큰 섬과 작은 섬 행정구역이 대전이에요. 그러면 당연히 대전시 협조가 필요하죠. 대전시에 물어봤어요. 충북으로부터 협조 요청 받은 거 있냐? 그랬더니 없답니다. 그런데 또 여기서 특이사항이 뭐냐면 저 지도에 보시면 하얀색 동그라미 보이시죠? 저게 대전시의 로아스 캠핑장입니다.
네.
여기 대청호가 상수원 보호구역인데 캠핑장이 있습니다. 금강청장님, 상수원 보호구역에 캠핑장 있으면 됩니까? 안 됩니까?
예, 안 됩니다.
안 되죠?
네.
그 금강청이 대전시 로아스 캠핑장 운영 관련해서 수도법 위반으로 수사 의뢰한 게 지난 6월 9일이었죠.
예, 맞습니다.
근데 이거 대전시 대덕구 로아스 캠핑장 2015년부터 개장했어요. 이거 보호구역 관리 상태 1회 이상 현지 조사 제대로 하고 계셨어요? 이 보호구역의 관리 개선이 필요하면 관리청에 필요한 조사를 요청해야 되는데 지금까지 뭐 하시다가 2015년 개장했는데 올해 들어서 이제 수사 의뢰하셨습니까?
예, 그 부분은 의원님 말씀대로 저희가 연 1회 이상 현지 조사를 실시하도록 이제 규정에 되어 있고요. 다만 이제 상수원 보호구역에 대한 직접적인 불법행위 단속은 그 시군 구이다 보니까 저희가 전수조사는 사실 하지를 못하고 그 합동조사를 이제 시군구하고 같이 하는데 여기는 이제 또 특별히 대덕구 소유다 보니까 그 과정에서 좀 저희가 놓친 부분이 있습니다.
이러니까 오송 지하차도 참사 발생한 거 아닙니까? 제가 지난 환노위 회의 때 환경부 장관에게도 질의했는데 이 부실한 임시 제방에 의존한 행복청도 문제지만 하천 점용 허가 관리 안 한 금강청에도 문제가 있어요. 기간 연장 신청 들어오면은 금강청이 현장 제대로 확인했어야죠. 금강청이 임시 제방 확인만 했어도 이런 일 생기지 않습니다. 금강청 문서 보면은 하천 유지 관리에 지장 없다라고 그렇게 의견 달았습니다. 사진은 임시 제방 보이지도 않는 사진 갖다 붙여놓고, 우리나라는 비가 여름에 한꺼번에 쏟아지기 때문에 이렇게 큰 공사를 하게 되면은 당연히 현장 상황 살펴봐야 되는 거고요. 그때 점용 허가 관리만 제대로 했어도 그런 일이 왜 생겼겠습니까? 이렇게 탁상행정하시니까 이렇게 인재가 발생하는 겁니다. 청장님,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. 금강청이 이렇게 하니까 충북이 확인도 안 하고 무인도 개발하겠다고 기자회견부터 먼저 하는 겁니다. 이 대청호에 무인도 개발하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? 이 큰 섬 생태계 보존해야 되는 거 맞죠?
예, 맞습니다.
상수원 보호구역 금지행위에 대해서는 수도법 위반으로 엄격하게 법률 집행하셔야 됩니다. 그렇게 하시겠습니까?
예, 저희가 법에 따라서 엄격하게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.